살다 보면 급하게 현금이 필요한 순간이 있습니다. 미리 대비한 지출이 아니라면 매우 당황스러운 상황이죠. 그런 순간에 당장 가지고 있는 현금이 부족하거나 생각보다 큰 돈이 필요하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나요? 많은 분들이 대부분 대출이나 신용카드 현금 서비스를 알아보십니다. 막상 알아보다 보면 높은 금리와 까다로운 조건들 때문에 망설이게 되죠. 그렇게 대출을 신청했는데 승인마저 거절된다면 정말 막막한 상황인데요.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신용카드 한도만 있다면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인 신용카드 현금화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시작 전에도 먼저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아래 고정 댓글에 정식 등록업체의 공식 신청 링크를 남겨드렸으니 지금 바로 클릭하셔서 전문 상담원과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세요. 카드사에서 운영하는 신용카드 현금 서비스는 이자율이 높고 게다가 신용도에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급하게 현금이 필요한 상황에 이용하기에는 부담스러우실 텐데요. 신용카드 현금화는 따로 신용조회를 하지 않기 때문에 기록이 남지 않고 다른 조건 없이 신용카드 한도만으로 현금을 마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혹시나 신용카드 현금화가 불법은 아닐까 걱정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요. 신용카드 현금화는 신용카드 한도 내에서 거래 가능한 실물의 상품을 구매하여 이걸 정식 매입업체에 판매하는 방법으로 실제 거래 가능한 상품을 사고 파는 거래의 개념으로 불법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요즘 안타깝게도 등록되지 않은 불법 업체를 통해 신용카드 현금화를 진행하신 분들의 피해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불법 업체를 통해 진행하실 경우 신용카드 정보 유출, 현금 미지급 등의 피해가 발생하고 있으니 수수료 광고에 현혹되지 마시고 잘 알아보셔서 꼭 정식 등록 업체를 이용하셔야 한다는 점 주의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아래 고정 댓글에 안전하게 신용카드 현금화를 이용해 볼 수 있는 정식 등록 업체의 공식 신청 링크를 남겨드렸으니 지금 바로 신청하셔서 당장 급한 현금을 간편하게 마련해보세요.